똥똥해, 똥똥해. 아니, 오래가 이렇게 살이 쪘어요. 큰일 났어요. 어휴, 이게 뭐야, 이건. 저 파도에 돌고래가 있어야 되는데. 안 보여요? 여기는 지금 신도리 앞이고요. 지금 바람이 겁나게 불고 있는데 바다에 드론을 띄우고 지금 오래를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미쳤습니다. 예. 오유, 많아요, 많아. 자, 최소 30마리. 네, 이 중에는 오래가 있습니다. 오래가. 오, 바로 앞에 있어요. 좋아요. 대박. 대박. 선두그룹에 있어요? 똥똥해, 똥똥해. 아니, 오래가 이렇게 살이 쪘어요. 큰일 났어요. 그냥 느낌인가? 엄청 컸네. 이야, 세상에. 일단 정비를 한번 하고, 우리 충전할 시간이 좀 필요하고. 자, 이동합시다. 아, 지금 아지트 갑니다. 아지트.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잠깐의 재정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드론 빠진 데예요. <laughs> 드론이 저기 빠졌어요. 여기 카페가 차려졌습니다. 돌핀 카페. <laughs> 아, 오늘은 파도 타는 돌고래를 찍으러 나왔다가 <laughs> 잔잔한 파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야. 오후 되니까 금방 자네요, 바다가. 오래가 이 중에 있는 건 확인을 했고, 오래하고 같이 다니는 애들 중에 누구누구가 있는지를 확인하려면 지느러미를 인식을 해야 되는데, 약간 옆으로 해서 누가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다시 살짝 올려서 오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시 사냥을 하는 듯한 느낌이죠. 여기 밑에 뭐 먹을 게 있나 봐요. 안 보이네요.
I know that life won't last forever, but at
아까까지는 굉장히 활발하게 조기 활동을 했었는데 지금은 휴식, 피곤한가 봐요.
together.
거의 움직임이 없이 수면 모드로 들어갔어요.